타워 이제 생겼네요.
오, 대박. 어, 여기 최애맵. 어, 점령 끌까요?
맵 풀렸나 보다.
점령 끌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 켜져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어, 이 맵 개좋쌈. 여기 막 깨비맵 아닙니까?
마었다, 마었다.
깨비, 깨비.
여기 한국 맵이다.
에바다, 에바다. 그, 음, 매, 맺히면, 어, 지금 못하네.
국뽕 맵.
이, 이따가 너가 말해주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 다 까먹을 듯?
까먹는다. 그니까, 오케이.
뭘요?
그, 점령 끄는 거 말해줘.
점령 끄고 폭탄만.
설마 이거 점령이에요?
켜는 거.
우, 우, 우.
에, 에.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켜져 있어가지고. 아니, 맨날 그 그룹장 안 했더니만. 일개 그룹원이어가지고.
아니, 나는 이게 세 가지 모드 중에 적어도 두 개는 켜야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폭탄 하나만 켜도 된다는 걸
아.
예, 저는 인질 좋아하긴 하는데 내가 내가 그 수류탄 같은 걸 못
몰랐었어가지고.
어, 맨날 인질 죽여가지고.
던지겠어서 나, <laughs> 나 저
인,
맨날 인질
맨날
인질 방패로 이렇게 있다가 인질 중인 줄 많잖아.
죽여, 나. 어, 보호 써가지고.
<laughs>
나 개 많아가지고 진짜 못
맞아, 맞아. 맨날 죽여, 인질.
아, 근데 인질전 재밌는 게 인질
해먹겠더라고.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근처에 고독 존나 뿌리면은 개재밌어.
음, 맞아. <laughs> 와 가지고, 씨.
<laughs> 인질 주변에 고독 졸라 뿌려.
와, 이 맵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여기 점령 사이트는 잘 모르는데.
아, 까먹었네.
맞아, 꼭 그렇게 수류탄 더럽게 안 맞다가 인질한테는 거의 유도탄처럼 딱 들어간다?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진짜. 이게 어디야? 어, 카베, 카베, 카베.
카베 몇 층? 아, 여기다, 여기다. 일 층, 일 층.
방금, 방금 카베. 어.
일 층 그 식당, 식당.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총 더럽게 안 맞다가 팀원한테만 헤드샷 하는 것도 약간 사이언스.
Ten seconds to go.
프로스트 있삼?
어, 같이 같이 갔다. 어, 튀자, 튀자.
와, 튀어, 튀어, 튀어. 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Five seconds to go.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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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이 맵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러니까 나 길을 까먹었는데?
어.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와, 이거 진짜 한 거짓말 아니고 일 년 만에 하는 듯.
You are clear to engage.
와, 대박. 개오랜만이다. 뭐야, 누구 뒤진겨?
응? 어, 아니, 그냥 나간 것 같은데.
어.
시작할 때부터.
어. 음, 지금 까먹었.
사이트 찾았는데 왜, 어, 뭐야, 뭐야.
여, 여기도 맵 바뀌었네.
Come out, come out wherever you are.
아니구나. 탑에 있어가지고 조금.
그러니까,
어, 뭐, 어디, 어디서 맞아?
모르겠슈.
응.
이게 뭐 이상?
Tagging the bad guys.
여기 왼쪽, 아, 비켜봐, 에이스!
Target sighted.
Sorry, sorry.
<laughs> 왜 때리노?
저 이 층에 누구 있는데, red ping.
아, 카베가 있어가지고.
Drone going out.
<clears throat> 그냥 집에서 안 나오나 봐.
그러니까.
엄청 조용한데?
다 집안에만 있는데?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아, 점령전은 근데 원래 그냥 다 들어가서 개돌하는 거잖아요, 약간.
오케이. 아, 근데 여기 난리 났다. 부비트랩 난리 났다. 가보, 가보자.
사이트에 애들이 없는데요? 아, 있다.
뒤에, 뒤에, 응, 응.
안에. 안에 구석에 한 명 있고.
전화 걸었어요? 카베, 카베 쪽.
Nice.
카베 하겠어.
오, 누가 막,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뭐 한 명 있긴 있었삼.
아니야, 다 이런데 주방에 숨어 있을 것 같아. 주방에도 없는데?
그,
진짜 아무도 없는데? 그냥 들어가자 합시다. 어차피 점령전인데.
여기 바로 오른쪽에 있어요. 그, 제, 제 저폭 바로 오른쪽 아래. 여기, 여기, 아, 누워있어.
Secure the container. Resume securing. Secure the container. fifteen seconds. ten seconds.
음, 이길 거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laughs> 애들 왜 집 안 지켜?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보통 점령전은 이렇게 공격이로 그냥 개돌하면 뭐 다 같이 그냥 앉아있으면 할 게 없어서.
맞아. 아, 라이언 핑카 만료했고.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일 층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음, 조용하다.
비질 있어요.
오케이. 여기
Insertion in ten seconds.
일 층에 비질 있었는데.
탑에 비질 난리나.
야, 얘 또 집 안 지키네?
난리나. 그러니까 나갈라나 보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그죠.
Clear to engage.
사이트 좀 더 찾아봐요.
어,
아, 여기다, 여기다. 프로스트 있고.
그 이 층, 이 층 전시실에 카베 있었어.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음, 안 돼.
나 이 층에서 defusing, 그 이거, 퓨즈 fusing하고 싶은데.
오케이.
근데 카베가 있어서 카베부터 자르고 가야 하는데.
카베 아까 이 층에서 보긴 했는데, 전화하면서 가자. 전화해볼까?
아, 아직, 아직.
응, 저기. 아니, 힘이 있었다. 어, 카베 죽었네. 전화 걸었다리.
Nice 전화.
누구에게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코스. 서울을 둘러싸고
여기 뚫리는 바닥이 아닌가?
응.
아이씨, 여기 뚫리는 바닥이 아니네, 하필이면.
저 죽은, 저 죽은 데가 거기임. 점령전 갈 곳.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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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하필이면 단단한 표면이야. 바로 오른쪽에서 들리는데.
One op four remaining.
리전 혼자?
아, 아이고, 저걸 밟아버리네.
Cluster charge. Throwing cluster charge!
Nice.
어 뭐야.
Op four eliminated.
음. 잘했어. 근데 진짜 수비 개별로다 진짜.
<laughs> 수비 개허벌.
네.
너무 개별로 진짜.
수비 벽, 로밍도 못 돌고 제가 그래서 싫어 안 먹어.
허벌이야 이거. 네. 음.
그냥 집에 있어야 돼. 계속 자가격리해야 돼.
맞아. 맞아.
목으로 모여서.
<laughs> 자가격리 개웃.
아 또 집에 있으면 또 또 쳐들어오면 다 뒤져 가지고.
맞아, 맞아.
Yes. 젖 같은 썩 같은.
정말 음 이런 게 다 있노.
Shotgun 들어야겠다.
집 집 지킬랍니다.
샷건 빌런 갑시다. 안 되겠.
집 지키면서 shotgun
아, 혹시 나는
그죠.
존나 쏜다.
오케이, 오케이. 다 뒤졌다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이거 안.
아, 클래시, 클래시 괜찮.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가 원래 다 뒤지고 <laughs> 로밍 돌았던 카베이라 혼자 남아서 일 대오 되는 것
아 그치, 그치. 약간 <laughs> 클래식이야.
아니 아니야.
같은데?
혹시 몰라. 카베이라도 집 지킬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편견을
알지,
카베이라로 집을
가지지
알지.
지켜요?
말자, 누나들.
오케이, 오케이.
그 바비, 빠삐코?
아 어 뭐야.
그분 오셨는데?
왜 나가셨죠? 아 오셨다.
그분 온라인 뜨셨는데?
어, 잘못 눌렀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우리 다 뒤지고 클래시 혼자 남아 가지고 다섯 명
Secure the room.
아, 클래시 싸불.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사망할 것 같아. 아이고. 다 뒤졌어.
이거, 이거, trapdoor 막아주시는 분?
아 난 똥땡이 일속이라
아, 그럼 내가 할게.
안 될 것 같아.
저 그 yellow ping 해줘라.
응 아니래.
Trapdoor. 아, 아, trapdoor 어디에요?
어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니까.
찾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Ten seconds.
어 여기 안 막으시는 데구나.
집 지켜, 집 지켜!
한 명 더 초대해도 돼요?
Five seconds and counting.
어?
네네네.
네네네.
아까 그분.
어 나 방탄 카메라 설치하려다가 자일했어요.
Op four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엥?
어쩌면 어쩌면
assault. Enemy
나도 그런 실수
좋니.
scan inbound.
많이 해.
Starting your timer.
이 강화벽에 설치 못하나 이거?
러쉬 할라나 보다.
아 나
그냥 바리게이트 설치할게요.
네.
궁금해 뒤지게 할 거야.
Op four has spotted the biohazard container.
어, 뭐야?
어어 미안해요. 힐 줄게요.
예. 감사해요.
어 나 이거 나 이거 이 힐총 들고 드론한테 쏠 뻔.
Enemy drone incoming.
난리 났다 정말.
Starting the clock.
아이고 진짜. 힐 한 발 남았다. 난리다 진짜.
어디로 오려나?
어 방벽 소리 들리는데. 몽땅 있나 봐.
어, 방, 몽타 있다.
뭉땡이 소리 들린다 이 층에서.
이 층 주 갤러리 그쪽에 소리 났어요.
여기 트위치에 있어요. 일 층 복도에.
근데 방, 아, 아이고. 아, 터졌나 보다.
이 층 정시간 복도 캠 쪽에도 소리가 들렸는데.
음, 올 것 같은데?
왜 안 오지? 아니, 실컷 라이언 해놓고 왜 안 오냐?
그니까. 언제 오노?
이쪽에서 방패 소리 오지게 나, 복도 쪽에서.
그치.
어느 쪽 복도야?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다
아, 그쪽 복도?
scan.
찬 건가, 이제? 그런갑다.
우리 뒤에 소리 났는데? 우리 닭이 보는 쪽? 그 지뢰 터졌삼.
어, 맞은 것 같은데.
여기 그,
여기 있어요?
제 오른쪽에도
이쪽에 야, 플래시 누가 갖다 아야, 너무. 플래시 여기 나와봐.
저기 있다. 조피아, 조피아.
아씨. 피치 들어왔어요. 나이스.
어, 신문 계좌 있어. 이거 그냥 가서
그러니까.
죽여, 죽여, 죽여.
One op four remaining.
잔인한 사람들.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저기, 저기, 저기.
실탄이 됐잖아.
저기 끝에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쫓아.
그렇게 빨리 못 갔을 텐데.
님들아!
방패자 아니야.
님들아!
Four eliminated.
<laughs> 나 샷건인데 너 혼자 어쩌려고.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선수비가 너무 불리한데, 이거?
그니까.
<laughs> 야, 얘 뭐해? 아이고, 어,
옆구리 다 보여주네. 와, 완승.
아, 이거 처음에 수비하는 건 너무 불리하다.
그니까, 그니까. 이거 초대하고, 그거 끄고, 점령 끄고,
아, 음, 네.
예스.
어, 이 바지가, 바지 뭐지?
아, 저거 그 작년 할로윈.
알바신가?